기럇 여아림에 법궤가 들어간 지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때가 꽉 찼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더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 살아가는 삶이 어떤지를 경험한 거예요. 예배를 못 드리는 삶이 어떤지를 경험한 거예요. 가서 기도할 곳이 없는 게 얼마나 기가 막히고 막막한지를 경험한 거예요. 이십 년 동안 꽉 찬 세월 동안 더는 갈 수가 없는 마지막 지점까지 이르렀어요. 전환기에 왔단 말이에요. 마지막 이 전환기에 하나님의 자비가 뭐로 나타나냐면 사무엘이라는 사람을 준비해 놓으세요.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여러분, 미스바로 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배와 기도를 한다는 건 대상이 있다는 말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이 위기의 때를 지나며 꽉 찬 때에, 비상한 때, 그때 주님은 이때 무슨 메시지를 주시는 거 아니에요? 미스바로 나오라. 첫 번째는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나오라는 말입니다. 죽은 관념이 아니라, 관습이 아니라, 문화가 아니라, 죽은 신학 이론이 아니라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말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정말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소원성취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이용해 먹을 그런 하나님이 아니란 말입니다. 내 정신 위안과 죄책감 떨어내기 위해서, 종교적인 만족을 위해서 끌어나온 종교 개념이 아니다 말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 여러분, 이 위기의 때 우리가 뭘 봐야 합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무슨 취급을 받았습니까? 그 하나님은 진정으로 우리의 참 주인이십니까? 내가 우리의 주인일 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주인이신 거 아십니까? 온 열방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거 아십니까? 그분은 바로 그 자리에서 주인으로서 경배를 받으셔야 한다 이 말이에요. 이제 돌아가야 할 때가 너무 늦었습니다. 사실은 마지막일지 모릅니다. 이번 위기는, 코로나 위기는 하나님 없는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준 사건입니다. 비상한 때 비상한 기도를 하면서 우리 순종하고 기도하고 달려온 끝에 지금이야, 지금이 꽉 찬 때야, 지금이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야. 우리 교회가 교회 될 수 있고 우리 소망이 소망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막 역사를 위해서 일하실 마지막 기회가 이 땅에 오게 하는 놀라운 영광의 임재가 있는, 그러니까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미스바로 올라가야 될 때입니다. 직접적으로 말하면 이 비상한 때에 우리는 더욱 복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더욱 복음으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 복음의 그 자리로 나아갈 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오히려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십자가가 전부가 된 교회고 주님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위기를 지난 비상한 때를 지나고 나서 우리 모두는 에베네셀을 노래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우셨다. 할렐루야! 반드시 에베네셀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아, 미스바로 나오라.